샬롬, 반갑습니다. 더한의 연구보고서의 이안드레 목사입니다. 낱낱이 파헤친 십자가의 도 가운데 오늘은 피로 본 십자가의 도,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순서가 바뀌었는데요. 속죄로 본 십자가의 도가 앞서 있는데 이것을 다음으로 미루고 오늘은 피로 본 십자가의 도를 먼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의 피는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나눴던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 피는 새 언약의 피입니다. 구약시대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첫 언약을 맺을 때 언약서를 작성하고 언약의 피를 가지고 오늘 첫 언약을 하였던 것처럼 예수님을 통한 새 언약도 예수님의 피로 언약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어서 이 자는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다, 누가복음에 말씀하시면서 그 피로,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새 언약이 맺어졌던 것을 증거한 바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예수님의 십자가 피는 다음 시간에 나누게 될 속죄로 본 십자가의 도 가운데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은 속죄제물의 피입니다. 이 하나님은 구약의 제사법을 통하여 백성들의 죄를 사했는데 그 모든 제사 가운데 가장 중요한 제사가 레위기 16장에 있는 대속죄 제사입니다. 대속죄 제사는 1년에 1차 7월 10일 날 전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한꺼번에 씻는 그런 제사입니다. 그날 이제 제물로 드려지는 제물이 흠없는 염소 두 마리입니다. 하나는 여호와를 위해서 피를 흘리고 하나는 아사셀, 당시 모세 당시의 귀신의 이름이지요. 사탄을 의미하는 겁니다. 죄를 전가하여 광야 무인지경에 버려지는 제물이고, 여호와를 위한 제물은 피를 받아서 그 피를 지성소에 가서 뿌려서 오늘 죄사함을 받는 그런 피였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막연하게 오신 것이 아니고 레위기 16장에 그 대속죄 제사의 속죄 제물로 오셔서 골고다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피는 속죄 제물의 피가 되어진다는 거죠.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는 앞으로 휘장으로 본 십자가에 대해서 알게 될 것처럼 휘장을 찢는 피입니다. 구약시대의 지성소에 들어가려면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는 휘장이 찢어져야 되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오늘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 휘장은 히브리서의 곧 예수님의 육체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이 육체에 오늘 옆구리를 쪼개고 피를 다 흘리고 그러므로 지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열렸다는 거죠. 하나님 앞으로 나가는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는 휘장을 찢는 그런 피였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는 앞으로 접붙임을 통해 본 십자가의 도에서 알게 될 것처럼 접붙임의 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 감람나무이고 이방인은 돌감람나무인데 이 돌감람나무가 참 감람나무에게 접붙임을 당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가 오늘 이스라엘과 이방인을 하나로 접붙임을 하는 화평의 제물이고 접붙임의 피입니다. 그래서 둘이 한 새 사람이 되었다고. 그래서 한 새 사람이 된 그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시 예수님에게 접붙임을 당하는 거죠. 마치 구약에 오늘 하와가 아담에게서 나와서 그 아담에게 다시 접붙임이 되어야 한 몸이 되어지는 것과 같은 원리인 거예요. 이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접붙임을 당하여 함께 하나님의 생명으로 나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는 접붙임의 피다, 이렇게 그 의미를 가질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십자가의 피는 거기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고 땅을 위한 피가 되기도 한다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창조로 본 십자가에 대해서 알게 된 것처럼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만물은 우주 만물과 사람의 심령과 육체인데 그 우주 만물과 사람의 심령과 육체가 아담 안에서 함께 타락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구원을 받는데, 그럼 우주 만물이 함께 타락하여 십자가로 들어갔는데 그 우주 만물도 오늘 함께 새롭게 재창조가 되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가 필요하다. 우주 만물은 땅을 대표로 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성경 전체를 보면 이 땅과 사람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인생이 범죄를 하게 되면은 오늘 선악과를 먹을 때 땅이 저주를 받아 가시엉겅퀴를 낸 것처럼 이 사람의 심령도 가시엉겅퀴가 들어와서 죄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인생이 범죄하면 땅은 함께 타락을 하고 함께 저주를 받기 때문에 인생이 범죄하면 땅은 그 사람을 저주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인이 범죄할 때 땅에서 저주를 받아서 땅이 소산물을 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인은 농사를 지을 수 없는 사람이 되어서 방황하고 되고 이제 농사 외에 다른 방법으로 살아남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모습을 우리가 창세기 4, 5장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범죄하면 땅도 함께 타락하고 오늘 땅도 함께 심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죄악이 관영하면 하나님이 그 땅을 빼앗아 버리는 겁니다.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 일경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건 400년 후죠. 그 400년이란 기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 가서 번성하고 출애굽을 하여 가나안 땅에 가게 될 것이고, 오늘 가나안 땅의 7족은 그 400년 동안에 죄악이 관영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땅을 빼앗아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과 사람은 함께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치 기차 레일에서 평행선으로 가는 것처럼 땅과 사람은 함께 가는 것이고, 사람이 구속받아야 되는 것처럼 땅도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워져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땅이 더러워지는 원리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사람들이 우상 숭배할 때 에스겔 36장 17절에서 20절 말씀 보면 우상을 숭배하면 땅이 더러워지는 거예요. 레위기 18장 전체 말씀을 통해서 보면 음란한 여러 가지 불편한 관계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음란한 자들에게 심판하는데 그때 땅이 더러워지는 거예요. 의로운 피를 흘리면 땅은 더러워집니다. 민수기 34장 33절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의 우상숭배, 음란, 의로운 피를 흘리면서 그 사람들의 마음의 땅이 더러워지면 이 눈에 보이는 땅도 함께 더러워지는 거죠. 그래서 이 땅도 사람이 구속받는 것처럼 재창조가 필요하고 새로워질 필요가 있는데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만 그것도 새로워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피는 오늘 사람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이 골고다에서 흘린 예수님의 피가 오늘 땅도 함께 그 피로 새로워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골고다는 이스라엘의 중심지고 이스라엘은 온 세계 중심이라고 에스겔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한번 와서 오늘 그 모든 피조물이 새로워지기를 그들이 고대하고 있는 것이고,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주님이 오시면 모든 사람의 심령과 육체가 새롭게 부활하여 구원의 완성이 이루어지면 그때 마지막으로 오늘 십자가 안으로 들어간 우주 만물 그 땅이 새하늘 새 땅으로 요한계시록 21장에 나타나면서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의 피는 모든 피조물을 위한 피다 하는 사실인 거예요. 오늘 아담 안에서 타락한 우주 만물과 사람의 심령과 육체, 그 모든 피조물이 다 예수님의 피로 구속을 받고 재창조되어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십자가의 피는 하나님의 자녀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모든 피조물을 위한 피다. 이 놀라운 피의 역사의 의미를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깨닫고 그 피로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